네, 안녕하세요. 규스 이거예요. 근데 머드 왜 사망하였습니다. 시작부터. 제가 어제 눈사람 만들었던 거예요. 그쵸? 제가 다 파버렸어요. 제가 만든 거니까 어차피 파도 되고요. 파도 되고 안 파도 됩니다. 눈블럭으로 눈도 만들 수 있다고 했어요. 음, 마음에 드는데? 오, 예전보다 더 좋아. 좀 마음에 안 들긴 하다, 여기가. 오, 이러니까 좀... 아, 이 송이가 옆으로 된 것처럼? 음, 좋은데? 금강석으로 한번 뭐... 모르는 아예 필요 없는 걸로요. 오, 띠용. 저건 뭐냐, 방금. 어디서 감히. 그냥 거기서! 어디서 감히. 이게 플레이어 머리야? 아, 징그럽긴 하다 그래도. 여긴 스티브가 죽었던 그 잠드는 시계입니다. 와, 스티브가 잠드는 그 시계야. 이렇게 스티브가 많았나 그때? 스티브 머리를 내한테 쓸 수가 있어. 스티브. 봐봐요. 쓰리, 투, 원. 스티브 머리. 스티브 머리. 속안은 규스죠? 근데 갑자기 스티브로 변했어요, 규스가. 이 사박에 있는 것들을 다 부셔버려야 돼. 불사의 토템. 이거 엄청 좋은 거거든요, 아이템. 금방 파는 거예요, 이건. 그냥 아무나 다 팔 수 있어요. 오, 이거 뭐야, 이거? 아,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게? 돼지. 돼지야. <laughs> 돼지야. 궁뎅이. 아! <laughs> 궁뎅이까지 보여. 아, 안 보여, 안 보여. 뭐야, 여긴? 아, 무서워. 그런 소리 내지 마. 아, 도착했다. 이건 진짜 어려운 생존이야. 아, 진짜 어려워. 새로 만들어보자. 새로 만들기. 찌찌찌. 평화로움. 평화로움이라서 죽으면 끝이 아니야, 이건. 와우. 용들 두 마리 있다. 내놔, 내놔. 빨간색 내놔. 익혀짐. 먹어야 돼, 먹어야 돼. 좋았어. 나무부터 캐야 돼요. 일단 평화로운 모드이기 때문에 여기를 이렇게 올라가면 되거나, 아니, 차거니. 언젠간 이렇게 길이 생긴다고. 찾으면 길이 생겨. 캐자. 나무를 많이 캐야 돼. 서바이벌 모드이기 때문에 평화로움이야. 근데 알고 보면 평화로움이기 때문에 너무 좋아. 주변에 있는 나무들은 더 캘까? 그래. 어, 특이한 나무인데 이거? 아니요. 색깔에 딱 맞는 나무를 찾아야 돼. 아니요. 색깔이 딱 맞지 않아요. 도도도도도도 도도도도도도. 잠깐만. 막대기로 한다. 막대기. 막대기로 하는 게 더 빠른데? 막대기로 하자. 막대기. 막대기. 오, 좋았어. 열 개 정도는 될 것 같은데? <gasps> 사십 개. 한 여기쯤? 쬐까맣게. 오, 집이 먼저 중요한 거잖아. 파주고 이렇게 파줍니다. 얘가 더 캘까 나무? 더 캘까 말까? 더 캐자. 평화로우니까 좀비 안 나오잖아. 그럼 좋지. 좋은 거니까 뭐. 판자를 만듭니다. 그럼 이십이죠? 이십 넘다고 하려고 했는데 그냥 안 하려고 했어. 왜냐? 이 층까지 하려 했죠. 아, 나 진짜 무서워. 너 침대, 침대도 만들 수 있어, 나. 침대. 빨간 침대. 도도도. 이제 침대를 잘 수가 있는 거야? 도도도. 아무 소리도 안 들리죠? 뭐야? 나 왜 여기서 시작해? 뭐죠? 제작대를 여기에다 이렇게 놓으면 좋을 것 같아. 화로도 여기다 놓고 딱. 그럼 전 좋은데 나무부터 캐야 돼, 일단. 이거 여덟 개 될 것 같기도 하고. 진짜 지저분하네. 제작대를 만듭니다. 그거 되나? 야, 아, 이럴 줄 알았다. 이럴 줄 알았어. 나 표지판도 지어줄까? 그래. 규스의 집. 규스의 집. 음, 어, 왕기도 좋고. 야, 일단 작업부터 들어갑니다. 곡괭이 만들어야 곡괭이. 이 나무 더 캐오자. 캡니다. 무기 같은 뭐. 야, 이걸 어떻게 만들어? 야, 이걸 언제 다 만들어? 이거 진짜 만들 수 있다. 어, 좋았어. 여기 나중에 뭘 지을 겁니다. <gasps> 거의 낭떠러지. 오, 오, 진짜 무서운데요. 나무 곡괭이로 돈 엄청 많이 캐죠. 하루는 또 다가오네요. 자고 있자. 이거 다 됐다. 오, 또 여기야? 몇 번째 밖에서 일어나는 거야? 상자를 또 만들 수 있겠구만. 상자를 또 만들어볼까? 와, 유리. 유리병으로 여기에서 가면 음, 모닥불 정도 만들 수 있겠지. 그럼 한번 뭐 여기에다 설치해보도록 하죠. 제가 만드는 법 알기 때문에. 저기요? 이게 너무 쉬워요. 뭐 시시하기만. 맞춥니다. 맞춰요. 쭉 게임 해야겠다. 나나나나나나나. 아, 재밌다. 나나나나나나. 근데 뭐 크리스마스 특집이니까 뭐 Let It Go 같은 뭐 그런 막 Let It Go 그거 Let It Go 하지마 겨울한 거 아시죠? 나중에 뭐 봄 가을 되면 다시 뭐 고칠 거기 때문에 뭐 상관은 없어요. Let it go let it go let it go let it go let it go. 여기 똥 싸고 올게요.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어, 어 보지 마세요. 보지 마세요. 저 똥 쌀 시간입니다. 보지 마세요. 보지 마세요. 아, 시원하다. 똥 다 쌌어요. Let it go, let it go. 아, 똥도 다 쌌겠다. 그래, 물 다시 놓자. 오, 저기요? 이거 약간 뭐 난장판 된 것 같은데? 양동이. 막 여기는 이렇게 샤워도 할 수 있게 해놨고요. 보글보글 샤워도 할 수 있게 해놓은 거죠, 이렇게. 아유, 다 했다. 얼음 어딨어요? 스폰지! 스폰지가 엄청 좋긴 해. 물이 없어지는 거라서 스폰지는 완전 강력한 걸로 하자. 역시나 꽁꽁 꽁꽁 얼은 게 좋다니까. 이건 점프맵이에요. 여기 닿으면 안 됩니다. 오케이, 안 닿았어요. 안 닿. 게임 제작자가 되는 건 엄청 힘든 겁니다. 네, 여러분 아시죠? 아, 목욕 좀 했겠다. 아, 집에 가서 자야겠다. 네, 이렇게 사다리를 해줄 거죠. 점프맵 형식이네. 이렇게 올라가면 어, 자자. 아, 이 누나. 네, 요즘 미세먼지가 안 좋다고 했죠? 야, 화분 하나 놓을까? 화분에다 꽃을 뭘로 놓을까? 무슨 책상 같은 게 있으면 좋겠다. 이거? 비계. 비계 같은 형식은 특히 이렇게 나만을 이렇게 볼 수 있어요. 이렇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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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들어갈 수가 있다니! 이런 말도 안 되고 안 된다는 거. 여기 침대는 아예 없애버릴까? 그래, 없애버리자. 여기는 돌, 아주 센 돌이 나가면 됩니다. 돌 딱 마침 있죠? 화분, 화분, 화분. 근데 이렇게 놔서 이제 꽃을 놓을 거죠. 여기에 약간 꽃들이 많이 있어요. 이더 장미도 한번 해보고요. 이렇게 꽃들이 많아요, 여기. 그래가지고 이렇게 많은 꽃들을 여기에다 할 거예요. 선인장 들어가요. 선인장이 이거야? 선인장이 이거야? 이런 모든 꽃 종류를 한번 해봤네요. 안녕, 난 이제부터 선인장만 키울 거란다. <laughs> 야, 이건 뭔데? 배터리 뭔데? 이거 말도 안 돼. 저 그러면 알맞은 건 과연 무엇일까요? 오, 전 지금 이거나 찾고 있어야 돼요. 어, 한 달째 이걸 찾고 있는 규스. 이틀째 지나고 있죠. 삼틀째. 아, 잘 잤다. 다시 또 이걸 찾아야 돼. 그림처럼 돼 있었거든. 부셔버리고. 난 나가버려 이거. 그냥 알겠습니다. 시작해요. 저장고에서 난 나가고 서버 접속하는 중. 응? 아, 이것도 또 나가겠구만. 한 명만 더 들어오면 될 건데. 근데 취소가 되었어요. 여러분, 취소가 되었어요. 아! 지금 십이 명이나 됐는데 이거 지금 뭐 하라는 건니? 야, 일곱 명에서 한 네 명 정도 들어오면 되겠다. 일곱, 저기요, 저기요, 저기요.